어, 칼로리도 낮기 때문에 카레랑 낫또랑 여러분 진짜 잘 어울린 거 아세요? 향이 굉장히 훌륭해요. 부드러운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녹인 맛인데 아몬드 밀크를 넣어서 마셔요. 완전 맛돌이더라고요. 그래도 가래떡이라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이 정도의 편의성 최고. 이 젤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엄청 맛있게 요리가 간편하게 됩니다. 감자들 안녕. 여러분, 이제 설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설날 전 주말인데 이제 또 저희가 괜히 연휴면 또 많이 먹게 되잖아요. 친척분들 집에 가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또 맛있는 거 잔뜩 해줄 텐데 또 많이 먹을 텐데 급하게 찐 살을 또 빼야 될 시기가 올 텐데 어, 이전에도 제 다이어트 추천템 영상을 굉장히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또 삼 탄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은 항상 그렇듯이 더보기란에서 링크도 달아놓을 테니까요. 네, 더보기란에서 편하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제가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소개 전에 너무너무 진부하지만 식단도 너무 중요하지만 운동량이 아예 없이는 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소한 습관이지만 밥 먹고 나서 무조건 앉거나 눕지 않습니다. 식후 이십 분이 정말 중요하고 모든 걸 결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사소한 습관부터 좀 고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불가피하게 운동이 하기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똑같이 먹으면서 살을 뺄 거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식단을 해야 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이템들은 쿠팡에서 제가 구입해서 지금 굉장히 건강하고 또 살이 안 덜 찌게 잘 유지하게 할 수 있는 아이템들로만 좀 구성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 또는 건강하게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요 그릭 요거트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 가지를 먹어보다가 어, 풀무원 요거트, 그릭 요거트로 한번 주문을 해봤고요. 보시면 이게 중요해요. 달지 않은 플레인. 이게 플레인이라고 해도 어떤 것들은 좀 기본적으로 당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기본 요거트보다 조금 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선호하는데 너무 묽으면 조금 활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지점토처럼 꾸덕한 느낌은 아니고 살짝 흐르, 흐르는 정도, 살짝 흐르고 먹기 편한 정도의 그릭 요거트라서 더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이 그릭 요거트를 정말 다양하게 좀 활용을 하는데 너무나 좋아하는 차즈키 소스, 이게 이제 그리스의 쌈장이라고 불리는 소스인데요. 오이, 그 다음에 뭐 다진 마늘, 그 다음에 요 그릭 요거트, 그 다음 딜 이렇게만 넣어서 만들어 놓으면 크래커에도 찍어 먹고 아니면 이렇게 토스트에도 발라 먹고 진짜 너무 맛있고 정말 건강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걸로도 추천드리고, 통밀빵 그런 데다가 요걸 바르고 그냥 베이스로 바르는 거죠. 위에 이제 제가 요새 빠진 토마토 마늘 콩피 요런 거 만들어가지고 얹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그릭 요거트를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아침에 냉동 블루베리, 뭐 바나나 어, 이렇게 잘라서 드셔도 너무 건강하고, 뭐 안에다가 오트밀이라든지 그래놀라 같은 거 섞어 드시면 또 건강하게 아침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그릭 요거트 추천드려요. 어, 저는 집에서 식단을 해 먹을 때 가장 자주 해 먹는 요리가 이제 단백질, 그 다음에 이제 뭐 야채 탄수화물 또는 그냥 일반 이제 현미밥 같은 탄수화물을 같이 먹거든요. 사실 야채를 그때그때마다, 특히 자취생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매번 신선한 야채를 사서 해먹, 해먹으면 가장 좋겠지만, 저는 사실 버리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상에서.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자주 활용합니다. 어, 요 브로콜리 믹스예요. 이거는 이제 냉동 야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브로콜리랑 컬리플라워, 그 다음에 당근만 간단하게 들어있는 믹스인데, 평소에도 브로콜리 좀 먹기 쉽지 않고 보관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딱 그 컬리플라워, 딱 브로콜리 요것만 집중적으로 들어있으니까, 어, 특히 고기 같은 거 같이 먹을 때, 어, 볶고 거기에 굴소스 살짝, 후추, 소금 요렇게만 간해도 진짜 담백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어, 뭔가 요리할 때마다 건강하게 조금씩 넣어 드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 브로콜리 믹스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너무너무 요새 잘 먹고 있는 브로드카세 통밀빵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나는 이것도 쿠팡에서 사실 구매를 했고, 워낙 이 브로드카세가 정말 크게 대용량으로 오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소분을 해놓고 냉동을 해놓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무조건 빵이나 디저트류는 어, 다음날 혹은 당일에 먹을 거 아니면 냉장이 아니라 무조건 냉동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연 해동하면, 어, 정말 똑같을 순 없지만 잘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꼭 냉동해놓는 거 잊지 마시고, 토스터기나 후라이팬에 이렇게 데펴서 먹는데 단백질이 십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방부제가 포함되지 않아서 굉장히 또 건강한 통밀빵인데요. 통밀빵이라고 하면 너무 뻑뻑하고 맛없을 것 같고 뭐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래도 요 빵은 물론 통밀빵이긴 하지만 그렇게 뻑뻑하지 않아서 좀 활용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릭 요거트를 좀 발라서 당이 좀 적게 들어간 잼도 살짝 발라서 드셔도 너무 맛있고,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그 피넛버터 이런 것도 발라 드셔도 아침 같은 거 드실 때 한 조각만 먹어도 굉장히 포만감을 주고, 저희가 이런 또 착한 탄수화물도 먹어줘야 되거든요. 요거를 굉장히 같이 먹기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 브로드카세 통밀빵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제 자취하다 보니까 모든 요리를 하고 있진 않고 좀 반반 섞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요리도 다 하고 밀키트도 많이 이용하기도 하는데 제가 밀키트 중에 진짜 맛있고 건강한 좀 볶음밥을 발견해서 어, 추천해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아임닭에서 나온 곤약 잡곡 닭가슴살 잡채 볶음밥입니다. 칼로리는 삼백 칼로리밖에 되지 않고 곤약 잡곡이 섞여 있어서 확실히 더부룩함이 덜하고 어, 칼로리도 낮기 때문에 좀 다이어트 하시거나 식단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나트륨이라든지 어, 그런 거는 엄청 적진 않아요. 그래도 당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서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닭가슴살도 들어있어서 네, 건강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요리할 때 음, 계란을 하나 더 추가해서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덜 짜게 먹을 수 있고 또 단백질도 추가돼서 더 좋더라고요. 진짜 간단하게 먹기 너무 좋고요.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스리라차 이렇게 얹어가지고 매콤하게 드셔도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저도 옛날에 유학생 시절 때는 다 이렇게 햇반을 만들어 먹었거든요. 미국에서도 제가 현미쌀을 불려가지고 현미 밥을 해먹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이상하게 나이가 들고 이제 너무 귀찮아져가지고 현미쌀을 불려서 밥을 해먹을 부지런은 사라졌고요. 그 대신 제가 이제 햇반을 주로 먹는데 이전에는 좀 현미가 한 오십 퍼센트 섞여 있는 그런 찹쌀 현미로 먹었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시키는 김에 백 퍼센트 완벽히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밥으로 주문을 해서 먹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느꼈을 때는 포만감이 더 있어요. 백삼십 그램짜리, 어떻게 보면 보통 크기의 반 정도 크기 햇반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좀 작은 햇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백삼십 그램으로 먹은 지 꽤 됐거든요. 사실 제가 평소 바깥에 외식할 때도 밥을 반 공기만 먹으려고 하는 편인데 요 백삼십 그램이 참 용량이 딱 괜찮더라고요. 밥을 많이 드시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작은 용기 사가지고 드셔봐도 좀 좋을 것 같고, 일반 식사할 때도 먹지만 뭐 참치 양배추 덮밥이라든지 이제 그런 뭐 아보카도 명란덮밥 이런 거 먹을 때도 현미로 먹으면 더 건강하고 고소하기 때문에 네, 그럴 때 아주 잘 먹고 있는 현미 햇반입니다. 낫또를 좋아해요. 이 낫또가 참 여러분 진짜 진짜 좋은 음식이에요. 그래서 저도 좀 잘 챙겨 먹으려고 하는 편인데 이 낫또를 아, 언제 먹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은근히 활용할 때가 많아요. 일단은 제가 요새는 요 낫또를 먹고 있습니다. 네, 곰곰에서 나온 겨자 낫또. 저는 참고로 이 콩이 좀 작아야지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곰곰 겨자 낫또가 좀 사이즈가 딱 괜찮아서 잘 먹고 있고, 유통기간 때문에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어, 먹을 만큼만 딱 한 네 개 정도만 냉장에 빼놓고 냉동으로 얼려두시면 어, 조금 더 길게 드실 수 있으시니까 냉동으로 해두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카레랑 낫또랑 여러분 진짜 잘 어울린 거 아세요? 어, 진짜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김에 그냥 싸드셔도 맛있고, 저는 그냥 덮밥 같은 거 해먹을 때 그냥 어, 낫또도 넣어버리고 이렇게 먹거든요. 아침이나 점심, 저녁 이런 거 식사하실 때 같이 대용으로 드시면 건강까지 가져가시고, 어, 단백질도 채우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낫또입니다. 제가 이제 또 다이어트 식단 같은 거 할 때 두부를 굉장히 즐겨 먹습니다. 이번에 제가 우연히 쿠팡에서 이걸 발견한 거예요. 바로 풀무원에서 나온 고단백질 두부입니다. 근데 너무 좋은 게 여러분, 요 두부 하나에 단백질이 이십육 그램이나 들어있는 거예요. 보통 뭐 닭가슴살로도 이십육 그램 진짜 쉽지 않거든요. 심지어 맛있는 두부에 이십육 그램이다? 너무 괜찮은 거죠. 저희 엄마 말로는 조금 퍽퍽하다, 좀 수분이 부족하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맞아요. 일반 저희가 생각하는 이렇게 탱글탱글한 그런 두부보다는 살짝 수분기가 적은 느낌이에요. 아마 그 이유가 단백질이 조금 농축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어, 나쁘지 않아요. 팩이 돼 있는데 이렇게 열면 이렇게 되게 귀엽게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두부가 들어있습니다. 샐러드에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샐러드에 좀 닭가슴살이라든지 이런 거 같이 드실 때 요것도 조그맣게 깍두기 크기로 썰어가지고, 어, 또 샐러드 드레싱을 먹으면 또 괜찮습니다. 이렇게라도 좀 단백질 채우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다른 요리에도 너무 잘 어울리니까 요 수제두부 고단백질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챙겨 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거품 제거제라든지 좀 유화제 이렇게 안 좋은 성분들도 무첨가라고 하니까 요거 한번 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간식도 중요하잖아요. 간식 섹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탄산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름 같은 때도 너무 덥고 뭔가 이렇게 저희가 시원한 탄산을 먹고 싶잖아요. 근데 저는 어, 제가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 스무 살 이후로 콜라, 사이다 이런 거 안 먹은, 일절 안 먹고 제가 유일하게 먹는 탄산은 탄산수입니다. 네, 제로도 안 마시고 저는 액상과다가 얼마나 안 좋은 걸 알기 때문에 정말 많이 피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탄산수로 조금씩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즐겨 마시는 탄산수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요 트레비 라임. 무라벨 용기가 나온 이후로는 전 무조건 무라벨로 시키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이게 분리수거할 때도 좋고 비닐이 안 나오면 어쨌든 환경적으로 더 좋은 거니까 저는 라임 맛이 좀 좋더라고요. 레몬보다. 그리고 요게 좋은 점이 삼백오십 밀리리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제가 오백 밀리리터도 되게 많이 마셔봤는데, 어, 한 번에 다 마시기 좀 저한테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삼백오십이 딱 괜찮은 용량이라 생각하고, 저는 이 트레비 라임을 언제 많이 마시냐면 뭐 굉장히 목마르고 좀 뭔가 시원한 그런 탄산이 필요할 때 마시고, 아니면 뭐, 어, 피자나 햄버거 이런 거 좀 느끼함을 먹을 때, 어, 콜라는 저는 안 마시니까 이제 이걸로 대용으로 마시기도 하고, 가장 많이 이제 이용하는 게 애사비, 애사비를 이런 스테인 컵에다가, 어, 이 탄산을 붓고 얼음 하나를 넣어줍니다. 얼음 하나를 넣어주면 더 시원하게 청량감 있게, 그리고 또 이 스테인 컵이, 컵이 좀 보냉을 해주기 때문에 오래오래 시원하게 마실 수 있거든요. 전 식사할 때 꼭 마시거든요. 근데 진짜 어쨌든 당도 낮춰주고 확실히 혈당 스파이크를 많이 방지해줘서 즐겨 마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애사비가 어쨌든 산성이 있기 때문에 요 빨대를 쓰고 있거든요. 꼭 스트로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요거! 이 빅토리아 탄산수 제품이 그런 맛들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파인애플 요걸 굉장히 많이 추천해가지고 제가 먹어봤는데 어, 왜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 향만 들어간 거지만 향이 굉장히 훌륭해요. 설탕도 안 들어가고 그냥 탄산수에 향만 들어갔지만 어쨌든 약간 속일 수 있는 느낌? 아, 나는 지금 예를 들면 주식쿠를 마시고 있다. 약간 이렇게 조금 속일 수 있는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고, 어쨌든 향이, 이 파인애플 향이 굉장히 인위적이지 않고 그래도 되게 상큼하게 다가와서 마치 에이드를 또 마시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이어트를 하는데 좀 단 게 아직도 땡긴다라고 하시면 요 탄산수를 한번 사보셔서, 어, 조금 허전할 때, 어, 또 배가 고파지고 뭔가 따, 단 게 땡길 때 요거 한번 드셔보시면 그래도, 어, 조금 잠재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탄산수 두 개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프로틴 음료를 또 추천을 어, 안 해드릴 수가 없죠. 종류가 정말 많아졌는데 너무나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지만 제가 요새 잘 먹고 있는 프로틴을 좀 추천드리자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요 제품. 이 제품도 유명하더라고요. 이 셀렉스의 프로핏 제품이고 요 제품이 마음에 드는 건 바로 제로 슈가입니다, 여러분. 당이 영 그램이에요. 영 그램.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단백질은 이십 그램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시킨 맛은 요 밀크 바닐라거든요. 근데 저 먹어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투게더 아이스크림을 녹인 맛이에요. <laughs> 진짜 부드러운 바닐라 그 아이스크림을 녹인 맛인데 되게 부드럽고, 어, 어떻게 프로틴 음료가 이렇게 부드럽지? 저도 약간 그런 비릿비릿한 그런 맛 안 좋아하거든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은 그 바닐라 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 인위적인 바닐라 말고 왜 그 바닐라 칩 있죠? 그 향이 나거든요. 너무 맛있고 심지어 lacto free라고 합니다. 요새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어봤는데 이터핏. 요거는, 요 제품은 제가 이제, 어, 스캔들 드라마 촬영을 다닐 때 가방에 넣고 다녔던 제품이에요. 제가, 어, 조금 식사를 하기 어려운 경우가 생길 때 좀 빨리 식사 대용으로 좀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좀 잘 가지고 다녔고, 어쨌든 이런 제품도 좋지만 이거는 휴대하기 좋아요. 내가 당장 먹지 않을 것 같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뭐 차에 둔다든지 그렇게 가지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게, 어쨌든 액체가 없으니까 뭐 새 걱정도 없고 일단은 맛있어요. 이 제품도 어, 되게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저는 이 더블 초콜릿 맛이랑 이 sweet potato, 이 고구마 맛이 맛있었거든요. 그리고 얘들도 칼로리가 굉장히 적어요. 이제 백이십 대 칼로리에서 백사십 대 칼로리고요. 어, 이 제품은, 어, 설탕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적은 용량입니다. 어, 단백질도 이십 그램에서 이십일 그램 정도 채울 수 있는 아이고, 여기까지, 여기 선 있는 데까지 우유를 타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우유도 타 먹거나 아니면 그 아몬드 밀크를 넣어서 마셔요. 네, 그러면 굉장히 맛있게 또 먹을 수 있는 프로틴 음료라서 추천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거는 너무 요새 올리브영 추천템으로도 유명해가지고 아마 아실 것 같은데 바로, 어, 네, 요 옐로욜로의 이 카카오 칩입니다. 칼로리가 굉장히 낮아요. 이게 지금 이십오 그램 정도 되는데 이게 칼로리가 여러분 백 칼로리가 안 됩니다. 구십육 칼로리예요. 굉장히 칼로리가 적고, 어, 당도 이 그램밖에 안 들어있어서 굉장히 건강하게 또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의 속세 맛은 느낄 수 있다. 네. 얇게 좀 초코칩처럼 돼 있어요. 이제 구운 것 같은 그런 초코 스낵인데, 어, 코코넛 향이 나요. 이렇게 맛은 약간 좀 다크 초콜릿 맛에 가깝고 고급스러운 초콜릿 플러스 코코넛 맛이 나기 때문에 음, 입이 심심하고 뭐가 땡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 터짐 방지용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음, 건강식이랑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 또 과자 추천이 왔습니다. 바로 짠! 이 닥터유의 단백질 칩이에요. 이게 되게 여러 가지 맛이 있던데 진짜 이 칠리 살사 맛 완전 맛돌이더라고요. 단백질이 십이 그램이 또 들어있어요. 십이 그램이면 절대 적은 양 아니거든요. 어, 칼로리는 살짝 있는 편이에요. 이백팔십팔 칼로리긴 하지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일단 칩이 굉장히 얇아서 좀 기름기가 없고 약간 타코? 그 살사 맛 있죠? 그 살사 맛이라서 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어, 그렇게 맵지도 않고 진짜 어, 맥주 안주도 좋을 것 같고, 어, 너무 자주 드시면 안 되지만 다이어트 할 때도 그래도 조금 단백질이라도 챙기면서 먹자라고 하실 때 이 단백질 칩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제가 떡을 가지고 왔어요. 음. 백 퍼센트 국내 우리 쌀이고 쑥 현미 가래떡이에요. 듣기만 해도 진짜 건강하게 느껴지죠, 여러분. 물론 떡은 이제 쌀로 만들었기 때문에 탄수화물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아시죠? 다이어트 할 때 적당한 탄수화물도 먹어줘야 된다는 거. 어쨌든 냉동이기 때문에 보관이 굉장히 용이하고 유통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사놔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두고 가끔씩 뭐 회사 출근하실 때 가방에 하나 넣어가시고 아니면 내가 운동 갈 때나 이렇게 뭐 출출할 때 하나씩 집어먹기에 굉장히 건강한 네, 그런 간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침 대용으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떡이에요. 저는 이런 좀 쑥떡 좋아하거든요. 그 호박 카스테라처럼 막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식감은 아니고 좀 뚝 끊기는 그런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가래떡이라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안 달고 고소해요. 좀 단 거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알룰로스라든지 아니면 꿀 같은 거 찍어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간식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자, 다음으로는, 어, 견과류. 가격대가 좀 있었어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야. <laughs> 저 견과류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또 불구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말린 라즈베리 건포도 극혐하거든요. 근데 여기 안 들어있더라고요. 안 들어있는 것도 찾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맛있는 걸로만 되게 구성이 돼 있는데 피스타치오 십 퍼센트, 아몬드 삼십오 퍼센트, 캐슈넛 삼십 퍼센트, 뭐 호두, 피칸. 그래서 딱 진짜 알짜배기만 모아져 있고, 얘 진짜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패키지가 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퍼팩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맙소사 <laughs> 이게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요 하나가. 이 정도의 편의성 최고. 한 두 번 정도에 전 나눠 먹습니다. 간식 대용으로도 좋고 식단으로도 좋고 추천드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식후가 진짜 중요해요. 식후. 요새 막 당 관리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은데, 어, 제가 당 관리하는 방법은 이제 apple cider vinegar, 그러니까 애사비로 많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뭐 식초를 타서 먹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그때 보여드렸던 타블렛, 알약으로 나온 형태도 있는데, 요새 굉장히 애사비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환 제품, 요 환 제품도 너무 몇 개 편해가지고 가지고 왔거든요. 환으로 돼 있어요. 근데 사실 좀 애사비가 좀 시큼한 맛이 있어서 먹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환은 전혀 시큼하지도 않고 오히려 좀 달달하면서 사과향이 나는 그런 환이라서 먹기가 편했고, 저는 보통 식후에 바로 먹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좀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고, 또는 요새 또 요런 애사비 젤리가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위글리염, 네, 위글리염의 어, 애사비 젤리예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또 너무 맛있어. 그래서 또 쉽게 먹게 되는데, 이렇게 뜯으면 이게 안에 굉장히 쫀득쫀득한 요 젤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먹어주면 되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좀 애사비가 너무 시고 또 가지고 다니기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다양한 제품들이 요새 많이 나왔어요. 뭐 환으로도 제가 보여드린 환도 나왔고, 이렇게 젤리로도 있고, 아니면 파우더 타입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사 드셔보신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걸 찾으셔서, 이게 가끔씩 먹는 건 효과가 없어요. 저는 매 끼마다 먹긴 하거든요. 하루에 한 두 끼 정도, 두 끼마다 먹고 있는데, 어, 한 번이라도 꼭 꾸준히 한번 드셔보시면 좀 몸에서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
아무튼 마지막 하이라이트. 제가 요새 너무나 잘 쓰고 있고 저의 어떻게 보면 생활의 질 향상 아이템이기도 하고 제 다이어트 식단에도 굉장히 큰 공신을 하고 있는, 있는 아이템입니다. 짠! 바로 요거는 실리만이라는 브랜드의 어, 실리콘 찜기예요. 이렇게 되게 우이, 우이, 후이. <laughs> 네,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얘, 이 제품을 사실 마켓컬리에서 주문을 했는데 쿠팡에서도 팔고 있거든요. 다른 색으로. 그래서 쿠팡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꼭 이 실리만 브랜드 제품이 아니어도 요새 정말 실리콘 찜기가 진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찜기용으로 이렇게 판때기가 하나 있어요. 요걸 깔고 물을 살짝 여기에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어떻게 얘를 활용하고 있냐면 요새 야채찜 되게 인기잖아요. 그리고 저도 야채찜을 굉장히 한번 쫙 많이 해놓고 이 락앤락에 넣어놓고 좀 음식을 먹을 때마다 건강하게 곁들여서 먹고 있거든요. 근데 요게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냄비로도 쪄보고 뭐 했는데 사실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거 닦기도 불편하고. 근데 이건 어쨌든 전자레인지 하나로 쉽게 요리가 되니까 훨씬 더 자주 해먹게 되더라고요. 인터넷에 야채찜 한번 쳐보시면 되게 다양한 레시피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자주 해먹는 요리 중에 하나는 그 오리, 훈제 오리 제가 추천드렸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밑에다가 알배추랑 알배추 혹은 숙주를 좀 밑에다 깐 다음에 그 위에다가 훈제 오리를 싹 깔고 그 위에 뭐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지만 저는 참치 액젓 한 숟갈 넣으면 진짜 한 오 분? 사 분 정도 그걸 찌면 엄청 맛있게 요리가 간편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식단을 해먹고 있는 아주 애용하고 있는 이 실리만 찜기입니다. 열심히 달려왔어요. 우리 이제 또 설날에 또 이제 많이 먹을 거니까 미리 요런 거 준비해놨다가 또 이제 설날 끝나면 여러분 저희 또 다가올 <laughs> 따뜻한 계절을 위해 또 이쁜 옷들 입어야 되잖아요. 또 그때 다시 긴장 놓치지 않고 열심히 평생 다이어트 하는 걸로 알았죠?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추천해드린 이 아이템 외에 여러분들만의 좀 최애 다이어트템이 있다면 댓글로 꼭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그래도 꼭 보고 있으니까 추천해주시면 저도 한번 네, 추천 믿고 사보겠습니다. 설날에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시고 이 연초에 고생 많으셨으니까 맛있는 것도 먹고 어, 하고 싶은 것도 하시고 잠도 충분히 주무시고 그런 좋은 힐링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저는 다음 주 영상에서 뵐게요.
Swear that I will stay here with you.
안녕!
Hold me closer. I wanna stay here with you. All that we have is each other now. I promise I won't leave your side.